당일치기 위험물 기능사 필기 시험 대비 윤샘 인사드립니다. 자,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100문항으로 이번 강의는 짧은 시간에 많은 내용을 전달해 드리고자 성우 목소리로 진행됩니다. 자, 그럼 100문항 시작하겠습니다.
1. 위험물 중 물보다 가벼운 것은 메틸 에틸케톤이다. 2. 적갈색의 고체 위험물은 인화 칼슘이다. 3. 연쇄 반응을 억제하여 소화하는 소화약제는 할론 1301이다. 4. 물과 반응하여 메탄을 발생시키는 것은 탄화 알루미늄이다. 5. 인화칼슘이 물과 반응하면 포스핀 가스가 발생한다. 6. 물에 녹고 물보다 가벼운 물질로 인화점이 가장 낮은 것은 산화프로필렌이다. 7. 화재 발생 시 물을 이용한 소화가 효과적인 물질은 황린이다. 8. 벤젠은 휘발성이 강한 액체이다. 9. 니트로셀룰로오스의 안전한 저장을 위해 사용하는 물질은 에탄올이다. 10. 화재 시 밀폐된 장소에서 사용할 때 유독한 가스를 발생시키는 소화제는 사염화탄소이다. 11. 금속 나트륨, 금속 칼륨 등을 보호액 속에 저장하는 이유는 공기와의 접촉을 막기 위해서이다. 12. 히드라진의 지정 수량은 2000리터이다. 13. 이동 저장 탱크 방호틀의 철판 두께는 최소 2.3mm 이상이어야 한다. 14. 염소산 나트륨은 가열하면 분해하여 산소를 발생한다. 15. 연소의 3요소를 모두 포함하는 것은 불꽃, 아세톤, 질산 암모늄이다. 16. 니트로글리세린은 알코올, 에테르 등에 녹는다. 17. 금속 나트륨의 일반적인 성질은 알코올과 반응하여 질소를 발생한다. 18. 알루미늄 분말 화재 시 주수하여서는 안 되는 가장 큰 이유는 수소가 발생하여 연소가 확대되기 때문이다. 19. 제4류 위험물에는 제1석유류, 알코올류, 특수 인화물이 있다. 20. 공기 중에서 산소와 반응하여 과산화물을 생성하는 물질은 디에틸 에테르이다. 21. 제3류 위험물 중 금수성 물질의 적응성이 있는 소화 설비는 탄산수소 염류 등 분말 소화 설비이다. 22. 질산칼륨을 약 400도씨에서 가열하여 열분해시킬 때 주로 생성되는 물질은 아질산 칼륨과 산소이다. 23. 알루미늄 분해 성질은 끓는 물과 반응해서 수소를 발생한다. 24. 폭굉 유도 거리가 짧아지는 경우는 압력이 높을수록 짧아진다. 25. 벤젠은 이황화 탄소보다 발화점이 높다. 26. 트리니트로톨루엔은 물에 녹지 않는다.
27. 제4류 위험물에 해당하는 것은 히드록실 아민이다. 28. 적린의 발화온도는 황린보다 높다. 29. 페놀을 황산과 질산의 혼산으로 니트로화하여 제조하는 제5류 위험물은 피크린산이다. 30. 적린과 유황의 공통점은 물에 녹지 않는다. 31. 위험물 중 테트릴은 충격과 마찰에 민감하다. 32. 물보다 비중이 작은 것은 가솔린, 메탄올이 있다. 33. 일기압 20도씨에서 액상이며 인화점이 200도씨 이상인 물질은 실린더유이다. 34. 분말 소화 약제를 방출시키기 위해 주로 사용되는 가압용 가스는 질소이다. 35. 과산화 나트륨은 인화성이 없으며 시험 문제에서 인화점이 매우 낮다라고 제시하면 그것이 옳지 않은 답입니다. 36. 질산과 과산화수소의 공통적인 성질은 물에 녹는다. 37. 1분자 내에 포함된 탄소의 수가 가장 많은 것은 톨루엔이다. 38. 질산 나트륨의 지정 수량은 300kg이다. 39. 연소시 발생하는 가스에서 삼황화사인은 아황산가스이다. 40. 질산칼륨을 약 400도씨에서 가열하여 열분해시킬 때 주로 생성되는 물질은 아질산칼륨과 산소이다. 41. 제5류 위험물로서 화약류 제조에 사용되는 것은 니트로셀룰로오스이다. 42. 금속 칼륨의 화재가 발생했을 때 사용할 수 없는 소화약제는 이산화탄소이다. 43. 소화 전용 물통 3개를 포함한 수조 80리터의 능력 단위는 1.5이다. 44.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염소와 규소 화합물은 제3류 위험물에 해당한다. 45. 중크롬산 칼륨은 물에 잘 녹고 알코올에는 녹지 않는다. 46. 위험물 중 상온에서 액체인 것은 질산 에틸이다. 47. 물에 의한 냉각 소화가 가능한 것은 유황이다. 48. 제1류 위험물에 충분한 에너지를 가하면 공통적으로 발생하는 가스는 산소이다. 49. 황의 성질은 이황화 탄소에 녹는다. 50. TNT가 폭발했을 때 발생하는 유독 기체는 일산화탄소이다. 51. 수소화 나트륨은 제3류 위험물이다. 52. 수소화 나트륨의 소화 약제로 적당하지 않은 것은 물이다. 53. 메탄올과 에탄올은 인화점이 다르다. 54. 마그네슘은 제2류 위험물이다. 55. 염소산 나트륨과 반응하여 이산화 염소가스를 발생시키는 것은 염산이다. 56. 촛불의 화염을 입김으로 불러끄는 소화 방법은 제거 소화이다. 57. 제1종 분말 소화 약제의 적응 화재 종류는 BC급이다. 58. 메틸리튬과 물의 반응 생성 물질은 메탄, 수산화리튬이다. 59. 등유의 지정 수량은 1000리터이다.
60. 탄화칼슘을 대량으로 저장하는 용기에 봉입하는 가스로 가장 적합한 것은 질소가스이다. 61. 철분 마그네슘 금속분해 적응성이 있는 소화설비는 건조사이다. 62. 주된 연소 형태가 증발 연소인 것은 양초이다. 63. 건조사와 같은 불연성 고체로 가연물을 덮는 것은 질식소화이다. 64. 제5류 위험물은 모두 산소를 포함하고 있지 않다. 65. 과산화 바륨과 물이 반응하였을 때 발생하는 것은 산소이다. 66. 1차 알코올은 수산화기가 결합된 탄소 원자에 붙은 알킬기의 수가 하나이다. 67. 공기를 차단하고 황린을 약 150도씨로 가열하면 적린이 생성된다. 68. 제4류 위험물은 대부분 물에 녹기 어렵다. 69. 트리니트로페놀은 분해하여 다량의 가스를 발생한다. 70. 질산의 수소 원자를 알킬기로 치환한 제5류 위험물의 지정 수량은 10kg이다. 71. 에틸 알코올의 비점은 물보다 낮다. 72. 탄화 알루미늄 1몰을 물과 반응시킬 때 발생하는 가연성 가스의 종류와 양은 메탄, 3몰이다. 73. 인화점이 낮은 것부터 높은 순서로 나열하면 아세톤, 벤젠, 톨루엔이다. 74. 제3석유류에는 글리세린, 에틸렌 글리콜이 있다. 75. 염소산 칼륨의 성질은 강력한 산화제이다. 76. 제1류 위험물의 일반적인 성질은 불연성 물질이고 제6류 위험물의 성질은 산화성 액체이다. 77. 황의 성질에서 미분은 분진 폭발의 위험성이 있다. 78. 과산화 바륨의 성질은 온수와 접촉하면 산소를 발생한다. 79. 연소가 잘 이루어지는 조건은 가연물의 열 전도율이 작아야 한다. 80. 제6류 위험물인 질산은 비중이 최소 1.49 이상 되어야 위험물로 볼 수 있다. 81. 과산화수소의 저장 용기로 가장 적합한 것은 뚜껑에 작은 구멍을 뚫은 갈색 용기이다. 82. 제3종 분말 소화 약제의 주성분에 해당하는 것은 인산 암모늄이다. 83. 칼륨의 저장 시 사용하는 보호 물질로 가장 적당한 것은 석유이다. 84. 위험물의 운반에 관한 기준에서 적재하는 제5류 위험물 중 55도씨 이하의 온도에서 분해될 우려가 있는 것은 보냉 컨테이너에 수납하는 등 적정한 온도 관리를 유지하여야 한다. 85. 분자량이 약 110인 무기과산화물로 물과 접촉하여 발열하는 것은 과산화칼륨이다. 86. 트리니트로 톨루엔은 조해성과 흡습성이 없다.
87. 인산은 위험물에 속하지 않는다. 88. 취급하는 위험물의 최대 수량이 지정 수량의 10배를 초과할 경우 제조소 주위에 보유하여야 하는 공지의 너비는 5m 이상이다. 89. 중유의 주된 연소 형태는 분해 연소이다. 90. 석유와 벤젠의 불용성이고 표백작용과 살균작용을 하는 것은 과산화수소이다. 91. 경유의 인화점은 상온보다 높다. 92. 강화액 소화약제의 주된 소화 원리는 냉각 소화이다. 93. 삽 한 개를 포함한 팽창 진부함의 능력 단위 1은 용량이 160리터이다. 94. 과산화수소의 분해 방지제로 적합한 것은 인산이다. 95. 질산 암모늄의 일반적인 성질은 급격한 가열에 의한 폭발의 위험이 있다. 96. 니트로 화합물과 같은 가연성 물질이 자체 내에 산소를 함유하고 있어 공기 중에 산소를 필요로 하지 않고 자체의 산소에 의해서 연소되는 현상은 자기 연소이다. 97. 리튬은 제3류 위험물이다. 98. 적린의 일반적인 성질에서 승화 온도는 400도씨이다. 99. 유기과산화물에는 과산화 벤조일, 과산화 메틸 에틸케톤이 있다. 100. 점화 에너지 중 물리적 변화에서 얻어지는 것은 압축열이다.
자, 여러분들, 자, 위험물 기능사 당일치기 기출 족집게 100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과거에 올려진 1회부터 최근 올려진 내용들 완벽하게 하나하나 공부하신다면 보다 빠른 시간에 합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